아주 시골 외딴 곳에 탄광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탄광촌에는 거친 사내들만 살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우락부락한 사람들, 전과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거친 삶을 사는 분들이 거기 있었습니다. 이 탄광촌에 어느 날 한 여성이 흘러 들어왔습니다. 이 여성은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출산을 했는데 난산이었습니다. 병원도 없고 의사도 없는 곳에서 아이를 낳다가 이 여인은 숨을 거두고 맙니다. 이제 어머니를 잃은 핏덩이 하나가 남겨져 있습니다. 이 탄광촌의 남자들이 다 모였습니다. 거친 사내들이 모여서 이 아이를 키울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하는 열띤 논쟁을 벌입니다. 이 귀한 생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지도 모르겠는데 이 아이를 죽게 내버려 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기를 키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먼 도시에 가서 이 아이에게 먹일 분유를 사옵니다. 침대를 마련합니다. 아기 옷을 준비합니다. 이불을 준비합니다. 교대로 이 아이를 돌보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 때문에 탄광촌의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일하는 목적도 달라졌습니다. 한 아이의 출생이 놀라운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성경에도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 되셨습니다. 이 왕은 외적으로는 가난하게 오셨지만 실제로는 부유하십니다. 그분이 입으신 옷은 의의 옷입니다. 이 의란 그분의 자비와 긍휼의 옷입니다. 죄인인 우리에게 자비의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이를 의의 옷이라고 말씀합니다. 죄인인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나갈 땐 이 자비의 옷, 의의 옷을 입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의가 되신 주님은 우리에게 또 무엇을 주셨을까요? 두 번째로 우리의 의가 되신 주님은 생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두 번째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우리에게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게 됩니다. 12절의 약속을 확인해 보십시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영생을 소유하신 유일하신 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자신 안에 있던 이 생명을 우리 인생들에게 나누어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변합니다. 그분의 의의 옷을 입으니 우리도 의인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 생명, 영생을 얻게 됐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입니다. 이런 분들이 이렇게 인사할 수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